안녕하세요. 쫄지마입니다. 좋은 아침이에요. 오늘도 농자재 배달맨의 하루 시작해 보겠습니다. 으이짜짜짜 조심해야지. 가뿐하게 내려주고 다음 배달지로 가는 중인데요. 지금 보고 계신 곳이 저희 어머니 사는 동네예요. 예, 이곳 근처에 거래처가 한 군데 있어요. 온 김에 어머니 좀 뵙고 가고 싶은데 퇴근하고 어차피 저녁 먹으러 오니까 그때 뵈면 되네요. 갑자기 엄니가 이렇게 보고 싶지? <laughs> 저는 엄니 바라기예요. 진짜 저희 어머니, 정말 제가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분이에요. 솔직히 어머니 안 계셨으면 제가 이렇게 살 수 있을까? 뭐 이런 생각도 가끔 하거든요. 왜 갑자기 엄니 딱 하니까 마음이 울컥해지지? <laughs> 이 집은 저 포장지 두 개하고 비닐봉지구나. 씨, 너 이렇게 무거워 이거는. 오씨. 오늘부터 민생회복 소비 쿠폰 신청하는 날이더라고요. 뭐 일반인들은 15만 원인가 나온다고 하잖아요. 그걸로 자동차 주유비로 다 쓸 생각이에요. 요즘처럼 정말 10원 한 장 아쉬운 상황에서 15만 원이면은 정말로 가뭄의 단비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다행이고 아주 요긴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권이 바뀌니까 저와 같은 서민들이 조금이라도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좀 일어나는 것 같아요. 그건 정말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런데 주차하고 물건 내리기 진짜 애매해요.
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예, 경로 안내 좀 잘 좀 부탁합니다. 갑시다. 이제 차 못 들어가요? 아, 완전 시장 아닌데. 어쩐지 여기 차들이 없어. 사람밖에 없는데. 가게가 없어 이거. 내가 잘못 온 건가? 아무것도 없는데.
요즘 AI 휴머로이드가 육체 노동을 대신한다는 뉴스를 자주 봤어요. 아마존 창고에 10만 대 이상의 그 휴머로이드가 사람의 육체 노동을 대신하고 있다고 하는데요. 출근하자마자 창고에 이렇게 딱 쌓여있는 보온 덮개, 그게 상당히 무겁거든요. 그걸 또 다 싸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눈앞이 깜깜해지더라고요. 이런 거를 AI 휴머로이드가 대신해주면 얼마나 좋을까, 이제 그 생각이 딱 났어요. 그런데 갑자기 가슴이 이제 철렁해지더라고요. 저도 그렇고 저랑 같이 일하는 그 4명의 기사분, 우리 모두 중장년인데 만약 로봇이 우리 일을 하게 된다면 그럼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? 회사 입장에서는 좋겠죠. 24시간 쉴 틈 없이 일 시켜도 되고 급여 안 줘도 되고 거기다 직원 불만도 없을 거 아니에요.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지금 몸은 힘들어. 그런데 일자리가 있다는 거? 이거 정말 감사한 일 아닌가 싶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열심히 살아보자. 큰일 날 뻔했어요. 지게차가 분명히 안쪽에 넣어놨는데 뒤로 조금씩 밀려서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여서 왜 그러지 했더니 제가 주차 브레이크를 덜 채워가지고 뒤로 막 밀린 거죠. 이런 게 안전사고잖아요. 진짜 조심해야지. 하, 열단 다 쌌네. 이제 차에 싣기만 하면 돼. 어이씨, 이거 흔들려. 이렇게 약해? 아씨, 불안한데. 오후에 배달할 게 이렇게 많아졌어요. 복숭아 상자, 마대자루, 그리고 저거 패딩 솜이라고 하는데요. 요거 보온 덮개. 한여름에 패딩 솜하고 보온 덮개를 주문하는 게 좀 의외인데, 복숭아 상자가 부피가 크고 가벼워요. 그런데 문제는 끈을 이렇게 세게 묶질 못해요. 왜냐면은 부셔질까봐. 그래서 좀 느슨하게 끈을 묶다 보니까 복숭아 상자 많이 쌀 때는 되게 신경이 쓰여요.
잠시 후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잘 도착했어요. 이제 담당자한테 가서 왔다고 얘기하면 되고, 이제 요령이 좀 생겨서 먼저 이제 도착해서 일단 제가 여기 와봤으니까 먼저 이렇게 물건 대충 내리고, 그리고 담당자한테 가서 왔다고 사인 받고 그러면은 일이 좀 더 수월하게 되더라고요. 복숭아 상자들이 막 나가기 시작하거든요. 이제 그 얘기는 이제 본격적으로 그동안 이제 농사졌던 복숭아 수확철이 다 됐다는 걸 의미하는 것 같아요. 참고로 그냥 말씀드리는 겁니다. 오, 웬일이야? 이렇게 한가해? <laughs> 좋은데.
시장 골목은 진짜 싫어. 아, 진짜. 저분들도 다 먹고 살자고 주문하고 하는 건데. 커피 한잔 하자. 이제 충주시는 배달 다 끝났고 이제 제천시로 넘어갈 거예요. 비가 조금 굵어지기 시작했는데 뭐 아직까지는 그렇게 뭐 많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. 그래서 오늘의 커피 한 잔 마시고 출발 좀 하려고요. 약간 졸리긴 한데 라떼 한 잔 마시면 괜찮으시겠죠? 맛 괜찮은데? 이거 하나로마트에서 1,100원 주고 산 건데 괜찮아요. 야, 이거 완전 드라이브 길인데 딱 좋아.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. 터키 여행할 때 그 여행에서 만난 후배랑 같이 지중해 연안 따라 이렇게 같이 캠핑도 하고 그랬던 생각이 나는데, 자기는 얌얌하면서 먹겠다고, 너는
약 300m 앞.
음, 음,
범벅금 하면서 먹으라고. 한번 해봐, 너 한번. 너 범벅금 해봐, 한번.
범벅금?
범벅금 입에다 넣고.
범벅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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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범벅금.
근데 나는 볼래? 냠냠냠.
아, 이게 씹는 게 다르니까.
그러니까 얘는 계속 많이 먹는데 얘는 자기는 이상한 거야. 얘는 막 세네 번 먹을 때 나는 한 번밖에 못 먹는 거야.
아, 이해했다, 이해했다.
오늘 재밌는 지중해 다이빙, 수영, 그리고 스노클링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닻을 내리네 저기. <laughs> 특징은 저렇게 높은 곳에다가 아파트를 막 지어놓고 살고 있어요. 뭐 이태원도 아니고 한남동도 아니고 저 꼭대기까지 정말 가볼만 해요. 그냥 동네 구경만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. 밑에도 괜찮아. 여기도 괜찮아. 여기도. 터키 입성 기념 노지 캠핑지는 여기로 정했습니다. 전망 끝내주고요. 뭐 비가 올 것 같기도 한데 내일 또 햇빛 쨍쨍 뜨면 괜찮으니까 예, 여기다 치겠습니다.
Where are you from?
코리아.
Korea.
예, 코리아. 날씨 좋을 때 차 렌탈 해가지고 그 해안가 따라 로드 트립 하면 정말 괜찮겠다. 그걸 느꼈거든요. 와, 그것도 한번 해야 되겠어요, 진짜로. 그런 계획들을 하나하나 생각날 때마다 적어놔야 되겠어요. 돌아서면 잊어버리니까 그거 하나하나 적어서 한 목록 10개 정도 만들어 가지고 진짜 하나하나 실천하면서 그런 여행을 실제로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때는 혼자가 아니라 구독자분들 중에서 같이 이렇게 시간이나 상황이 맞으면 같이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럴 기회, 그럴 상황을 만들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이 그리고 시청자분들이 저희 쫄지마 채널 그냥 많이 사랑해 주시고 시청 많이 해주세요. 그런 것들이 분명히 이제 큰 도움이 되리라 저는 믿습니다. 오늘의 마지막 목적지 잘 찾아왔어. 수고했어. 어우, 씨. 어우, 턱이네. 깜짝이야. 이제 이게 이거면 되지. 끝. 여기는 비가 안 왔었나 봐요. 이제 막 소나기 오듯이 오기 시작하는데. 시청자 여러분, 오늘 하루 잘 보내셨죠? 운전하시면서 도로에서 만나는 물류맨들 잠시나마 따뜻한 눈으로 바라봐 주세요. 그 배려가 큰 힘이 될 겁니다. 오늘도 함께 토닥토닥 하며 하루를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끝!